아, 무세윤이 롤 그럼 한 번도 안 했죠? 잠깐, 배치 클린 계정이네? 콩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트타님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트타님이 꿀잠 주무시네요. 아, 나 형님 요즘에 원딜도 다 그거 들어. 아, 잭스야. <laughs> 안돼. 돈 더 뜯기면 안돼. 도망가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요즘 다 이거 들지 않아요? 이거 뭐라 그러냐? 이거 유물 방패. 형님 500대 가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상대 마나, 어씨, 마나 별로 안 썼네? 그거 그 골인가? 나이스, 3마리. 요. 형님 기분 나쁘게 때렸어. 근데 형님 더 맞는 것 같아. 하나 더 넣었어. 미니언 막타 오지게 쳐요. 레벨업 해야 돼. 오케이. 오케이, 이제 뺨. 형님 힐스. 아이구야.
불가피하다면 한 놈씩 삭제할
에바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에바야. 이 보듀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통이야. 형님이 들어가라 할 땐 들어가고 내가 빠지라 할 땐 빠지고, 내가 들어갈 땐 같이 해주고. 아무튼 그래야 돼. 웨이브 먹으러 갑시다. 저요! 어우! 저요! 어우! 나 머포 경험치 못 먹은 것 같아. 아니야, 잭스야, 도망가야 돼, 너.
됐어, 됐어. 형님 베인 곡괭이. 이거 웨이브 그냥. 오. 오케이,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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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 쭉 빼, 쭉 빼, 쭉 빼. 어? 알리 스킬 바뀌었네? 무슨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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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 이러네? 한 대만 더. 오케이, 이제 빠지고. 오케이, 딜교 좋았어요, 형님. 머포, 나이스 머포. 아, 바뀐 지 엄청 오래됐어? 몰랐어.
내가 길을 알아.
형님, 예. 나이스. 기분 나쁘게 때려. 됐어, 이제 미니언 먹자, 우리. 아프다. 오케이, 님들 잘했지요, 잘했지요. 근데 왜 저기 잔나가 어그로 끌렸지? 나 쳐서 그런가? 내가 쾅 할 때부터 그거 돼 있던데? 형님 다음에 핑와 하나만 사줘. 오케이, 나 그리고 쿵쾅 한번 한다 이제.
나 지금 열받았어.
일단 기분 나쁘게. 오케이, 오케이. 저리 가. 아, 나 이거 밀고 가면 되겠다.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괜찮아, 괜찮아. 얘는 핑와 죽어도 안. 오케이, 됐어. 기분 나빴어, 기분 나빴어. 나이뚜.
나 지금 열받았어.
아, 나 근데 맵리가 좀 약하다, 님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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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나이스. 도망가자, 이제. 나 괜찮아, 나 괜찮아. 이걸 웨이브 밀고 바로 집 갈게요. 저 빵태원 미드거든요, 형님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형님 기분 나쁘게 한번 밀어볼게, 얘네. 나 피 한번 더 채우고. 꽝. 막타, 막타, 막타. 막타, 막타, 막타. 편안. 집고, 집고. 이건 집 가야 돼, 이건 집 가야 돼.
어우, 편안한 거 봐. 형님 나 그래도 괜찮지? 오케이 오케이.
내가 길을 알아.
핑 하나만 사주셈, 남는 돈으로.
나 지금 열받았어.
형님
보혜야, 그곳에서는 행복하니?
아우 행복해요 저.
날 막지 못해.
아니 근데 오늘 뒤에 안 풀렸어. 뭔가 안 풀려가지고. 형님 저희 이제 강해졌고요. 깝쳐도 될 것 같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핑아 바지 부셔주세요.
따라와.
같이 욕먹는 것 같은데 애들이? 나 이거 와드 좀 하고 올게. 라인 밀어봐요. 라인 밀어봐요. 터졌다. 잔나 저기 있다.
내가 길을 알아.
이거 베인 있으면은 다이브 할게요. 저 공 찼으니까. 바로 갈게요. 스턴! 스턴! 나이트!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어우, 나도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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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잔나 무서워. 나 갈래. 아니, 나 판테온 저기 있다. 싸워도 된다, 형님. 한 대 더! 나이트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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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날뛰고 있습니다.
아! 가지 말자, 가지 말자, 가지 말자.
길을 알아.
나 mana가 없다, mana. 도망가자. 이러지 마.
나 지금 열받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지, 이거 mana 설정해주는 거 있지 않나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됐다. 형님 이거 에바야. 집 가야 돼. 와드 푸시고, 와드 푸시고. 오케이, 이제 쭉쭉쭉쭉쭉. 아, 이거 한번 못 갈 것 같은데 집을? 그냥 뒤로 빠져있죠 그냥.
간다.
베인이 밀게요. 우리 지금 에바래가지고 베인 미니까 핑을 찍자.
따라와.
내 거임. 톡. 이것도 내 거임. 톡.
길을 알아.
오케이, 이제 드셈.
따라와.
와드 못 부시게, 와드 못 부시게. 이거 가야 돼.
어? 気持ち. 気持ち. 오케이. 좋구연. 라인 밀고 가자 형님. 이거 위에 거 먹어. 아래 건 내 거.
달려간다.
나 이제 집 간다. 부셔. 아! <laughs> 저 서포터요? 그거 원래 서포터가 쉬워. 근데 오버워치 하듯이 하면 돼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달려간다.
가자. 제일 좋은 건 신발이야. 역시 빨라야 돼.
나 지금 열받았어.
오! 톡! 기모찌. 형님 괜찮아. 나 단단해. 근데 아직 궁이 없어가지고. 나이스용. 아빠 계속하자. 잭슨님 돌 것 같으니까. 나 궁 13초. 웨이브 이거 미는 건 좋은데 궁이 아 되긴 되겠다. 형님 쭉쭉 밀어, 쭉쭉 밀어. 이제 집 가재. 핑 오지게 찍는데? 핑 오지게 찍는데? 아우 까비띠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아 근데 이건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 빠질게요.
내가 길을 알아.
형님 우리끼리 한번 가볼까요? 잔나 오면 갈게요. 애매하게 드세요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아씨! 아씨 도망가! 아우 개처 맞는다. 살려줘! 형님 도망가야 돼! 집 빨리 갔다 올게. 여기 코 박혀있어. 알겠어?
달려간다.
이거 쉴드 한번 빼고 싸우죠. 쉴드 한번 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지금 싸워야겠다. 아, 까비. 궁 뺐으니까 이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개꿀띠. 개꿀띠. 응?
날 막지 못해.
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머퍼 좋구요. 먹고, 먹고, 나이뚜. 그냥 밀면 돼요. 판테온 위에 있어요. 3명 다 위요. 그냥 우리 이거 포탑 부시면 돼. 점프! 점프! 오케이! 부셔! 오케이.
파괴했습니다.
가자, 베인고. 프리 딜 넣어요, 그냥. 오케이, 여기까지 힐 뺐다. 점멸 빼고 힐 뺐다. 다시 들어오면 갈게요. 저 쿨이 없어가지고.
내가 길을 알아.
아, 그냥 잔남일걸. 쏘리, 쏘리. 판단 미. 블루 먹는 거 도와주세요, 이 친구. 나이뚜. 아, 뭐야, 쟤 먹은 거야?
적을 처치.
나이스, 살았다. 형님 그냥, 이거 잭스 졸라 세네, 근데? 나이스. 때려! 난 간다, 김오찌! 다같이 미드, 다같이 미드.
따라와.
저 밀고 딱 가면 돼, 집. 그러니까 잭스 졸라 센데? 아, 개꿀.
내가 길을 알아.
막타 좋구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집 가면 될 듯. 야, 우리 엄청 잘했다, 님들. 무세형님이랑 나랑 킬간을 싸워지는데?
내려간다.
이제 템 뭐가지? 나 템 모르는데? 나 이제부터 모르겠어. 방템 가면 되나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무세형님 미드 그냥 가줘요. 오케이, 갈게요. 아, 저건 좀 힘들 것 같은데? 그냥 와봐. 아, 그래, 내가 E를 잘 안 쓴다. 아! 속보, 속보. 무세형님 방생, 방생. 어포 져주셈. 오케이. 이거 같이 먹죠, 이거?
나 지금 열받았어.
아, 솔정령 간다네. 이거 일로 와주세요. 그냥 와, 여기 시안 먹어버리게. 일단 아래쪽 거 드시고. 저 이거 부실게요. 자, 먹고 위로 오세요.
내려간다.
아이. 오케이, 찌찌뽕. 형님 일로 오세요. 타워 밀어주세요 형님. 저는 여기 있을게요. 그냥 여기까지 밀면 되겠는데?
포탑을
우리 그냥 밀다 가면 될 듯?
길을 알아.
저 점화온. 이거 다이브 가능? 아, 이건 좀 무섭다. 가자 가자. 집 가야 된다 이거. 애들 싹 다 안 보인다. 그럼 이거 잭스한테 이거 먹으라고 해주면 돼. 오케이 오케이.
나 지금 열받았어.
저희 이거 시선만 끌면 돼. 얼굴만 보여줘 형님. 아, 또 이 안 썼어. 얘 go, 얘 go. 잡고. 나 천천히. 형님 도망가. 형님 뒤져. 어우. 괜찮아. 욕먹고 2차 타워 밀 수 있을 거야 곧. 아!
당했습니다.
<laughs> 문도 뻘풀 썼어. 됐다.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사지 님들? 이제 뭐 사요 님들? 템 솔라리 왔는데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형님 핑와 하나만.
더블 킬.
오케이 thank you. 핑와 있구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잭신. 콩 찍으면 죽을 것 같아. 오케이, 무리는 안 하시는 잭신.
나 지금 열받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제압디. 와, 잘하는데 쟤?
따라와. 내가 길을 알아.
이제 애들이랑 뭉쳐다니죠? 깝치지 말고. 일단은 형님 핑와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여기 핑와 좀 같이 도와줘요.
달려간다.
형님 이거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아니야, 우리 도망갈 수 있어. 아, 블라디 블라디 블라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바로는 왜 건드려? 어우, 졸라 아파 보여. 어우, 뒤집었다. <laughs> 비봐봐. 오케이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여기 핑만 부시는 거 도와. 아니다. 미드 갈게요. 아씨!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잭스야 제발, 잭스야 제발. 미드 밀자, 미드 밀자. 이거 미드 밀면 돼요 형님. 싸우지 말고 미드 가자. 미드 가자 얘들아. <laughs> 아 씨발 존나 전투민족이야. 형님 여기 go! 때려잡어. 오케이 미드 가자 우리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기 전쟁 끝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 GG. 아이 좋구연.